감기 치료에 항생제를 많이 사용한다면서요? 이렇게 묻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감기란 병은 엄마도 다 아시다시피 바이러스가 일으킨 병이기 때문에 세균을 죽이는 항생제는 아무리 세게 사용해도 전혀 효과가 없습니다. 그 사실은 의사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의사들이 괜히 항생제를 쓰는 거 아닙니다. 그 왜 사용하냐고요? 그 내막은 이렇습니다. 일단 항생제를 사용했다고 하면 그 의사는 이 병이 단순한 감기가 아니라고 판단한 겁니다. 감기에는 항생제가 소용이 없으니까요. 흔히 열감기라고 부르는 병 중에는 사실은 감기가 아닌 인두염이라고 부르는 병이 섞여 있습니다. 이런 인두염은 너무나 많은 사람이 다 감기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감기가 아닌 병인데, 인두염 중에는 어, 바이러스만 있는 것이 아니고 세균이 일으키는 인두염이 있습니다. 이 세균성 인두염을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 나중에 신장이나 콩팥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의사가 세균성 인두염이라고 판단한 경우에는 항생제를 꼭 사용합니다. 그리고 감기 같아 보이는 병 중에는 실제로는 감기보다, 감기가 아니고 더 심한 호흡기 질환으로 이미 넘어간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역시 항생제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 외에 축농증이나 중이염처럼 감기에 흔히 동반되는 병인데 어, 이런 어, 병이 동반되었을 경우는 감기를 치료하지만 합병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항생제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일단은 항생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아이가 멀쩡해 보여도 이제 의사가 그만 치료하라고 할 때까지 항생제를 계속 먹이는 것이 내성을 줄이거나 재발을 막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사실 내성 문제는 일단 항생제를 쓰냐 안 쓰냐 이때 벌써 결정이 된 겁니다. 일단 사용을 하면 항생제를 짧게 쓰는 것이 내성을 더 잘 일으킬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의사가 처방한 항생제는 애가 멀쩡해 보여도 끝까지 다 먹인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